아침 햇빛이 부엌 창문으로 들어오며 바닥에 길게 비쳤습니다. 윤정임은 장바구니에서 하나씩 재료를 꺼내 조용히 정리하고 있었어요. 손놀림은 느리지만 익숙했고 그녀는 매일 같은 순서로 냉장고 문을 열었습니다. 냉장고 안쪽에는 날짜가 적힌 반찬통들이 일정한 간격으로 가지런히 놓여 있었죠. 뚜껑을 열 때마다 나는 익숙한 냄새에 그녀의 손끝이 잠시 멈추기도 했습니다. 동네 시장에서 산 고기와 채소는 대체로 신선했고 그녀는 재료를 다듬으며 작은 숨을 내쉬었어요. 밖에서는 근처 공원의 소음이 들렸지만 집안은 오래된 시계 소리만 울려 퍼졌습니다. 정임은 반찬을 만들 재료들을 잘게 썰며 하루의 시작을 준비했습니다. 정임은 새 반찬통을 꺼내고 알맞은 양을 담아 날짜를 적었습니다. 손글씨는 조금 떨렸지만 정성은 변함이 없었어요. 그녀는 반찬통을 냉장고 안 정해진 자리를 찾아 차분히 밀어 넣었습니다. 문이 닫힐 때마다 작은 진동이 손끝까지 전달됐습니다. 잠시 후 초인종이 울렸고 그녀는 천천히 부엌을 벗어나 현관으로 향했어요. 문 앞에는 복지센터 자원봉사자 수진이 밝은 얼굴로 서 있었습니다. 수진은 정기 점검을 이유로 집 안으로 들어왔고 부엌을 지나치다 냉장고 속 반찬통을 보게 되었죠. 그녀는 무심히 하나를 집어들었고 오래된 메모를 발견하자 미묘하게 표정이 바뀌었습니다. 이 이름 가족분이신가요? 수진이 조심스레 묻자 정임은 급히 다가와 반찬통을 받아들었습니다. 정임의 손동작은 평소보다 빠르고 날카로웠고 냉장고 문을 닫는 소리가 조금 크게 울렸어요. 수진은 분위기가 단단히 굳은 것을 느끼고 잠시 입술을 다물었습니다. 정임은 수진에게 차 한 잔을 권하며 의자를 권했지만 시선은 계속 냉장고로 향했습니다. 수진은 메모의 이름이 신경 쓰였지만 더 묻지 않고 집안 상태만 간단히 확인했습니다. 잠시 후 수진이 돌아가자 집은 다시 고요해졌습니다. 정임은 천천히 서랍을 열어 낡은 사진을 꺼냈고 아이가 웃고 있는 그 사진을 바라보며 긴 숨을 내쉬었어요. 다음 날 아침 수진은 복지센터 사무실에서 전날 본 메모를 떠올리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기록 담당자인 강세훈에게 상황을 설명하며 정임의 냉장고에서 본 이름을 조심스럽게 언급했어요. 세훈은 오래된 자료라도 확인해 보자며 컴퓨터를 켜고 보호아동 데이터베이스를 살폈습니다.
화면에는 오래된 기록들이 정리돼 있었지만 검색 결과는 쉽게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한편 정임은 누군가 자신에 대해 캐묻고 있다고 느끼며 외출을 줄이기 시작했어요. 동네 편의점 주인 박명수는 평소와 달리 정임이 식재료를 적게 사가는 것을 보고 의아해했습니다. 수진은 다시 방문해 청소를 도와드린다는 핑계를 대며 집안을 천천히 둘러보았죠. 그녀는 서랍 속 종이 뭉치에서 잠시 드러난 주소 메모를 보고 눈을 크게 떴습니다. 정임은 수진의 시선을 눈치채고 서둘러 서랍을 닫았습니다. 손끝이 떨리면서도 표정은 최대한 평온하게 유지하려 애쓰고 있었어요. 수진은 오히려 자연스럽게 행동하려 했지만 방금 본 주소가 계속 머릿속에 남았습니다. 실마리를 확실히 찾고 싶었던 그녀는 정임의 집을 나온 뒤 곧장 근처 버스를 탔습니다. 버스는 오래된 고아원이 있는 지역으로 향했고 주변 풍경은 점점 낡은 건물들로 변했어요. 첫 번째 고아원에서 수진은 오래된 기록을 요청했지만 관리자는 대부분의 자료가 폐기됐다고 말했습니다. 수진은 실망했지만 포기하지 않고 두 번째 시설을 찾아가 보기로 마음먹었죠. 정임이 집에 남아 조용히 창밖을 바라보는 동안 수진의 조사는 이미 다음 단계로 넘어가고 있었습니다. 혹시 과거 입소 기록 중 장씨 성을 가진 아이가 있었나요? 수진의 질문에 직원은 서류 더미를 뒤지다 잠시 멈칫했어요. 직원의 반응은 수진의 가슴을 잠시 조이게 만들었습니다. 자료의 일부가 남아있지만 완전하진 않다는 말에 수진은 더욱 귀를 기울였습니다. 직원은 협조적인 태도로 몇 가지 단서를 제공했고 수진은 그것을 기록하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녀의 노트에는 이름 하나와 몇 개의 희미한 날짜가 적혔습니다. 돌아오는 길에 수진은 흔들리는 버스 창에 비친 자신의 표정을 바라보며 생각을 정리했죠. 정임이 숨기고 있는 진실이 생각보다 오래되고 무거운 것이라는 확신이 깊어지고 있었습니다. 수진은 두 번째 고아원에서 받은 단서를 들고 다시 센터로 돌아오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기록이 손상되었다는 말을 떠올리며 남아있는 정보라도 최대한 활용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센터에 도착하자마자 수진은 강세훈에게 자료를 건네며 교차 검증을 부탁했습니다. 세훈은 행정기록과 보호아동 이동 명부를 대조하며 조용히 모니터를 살폈습니다.
오래된 파일이 많아 검색은 더뎠고 자료가 누락된 부분도 많았죠. 그럼에도 세훈은 몇몇 지방시설로 이동된 아이들의 이름이 남아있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 목록 중에는 장씨 성을 가진 아이들이 여러 명 있었고 수진은 가능성을 좁히기 위해 메모를 다시 살폈어요. 그녀는 날짜와 지역을 기준으로 후보를 줄여나갔습니다. 한편 정임은 집에서 반찬통의 날짜를 다시 확인하며 천천히 리스트를 작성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식탁 위에 재료를 늘어놓으며 무엇인가 결심한 듯 조용히 준비를 이어갔어요. 이웃 김순자는 정임이 갑자기 장을 보지 않고 집에만 있는 모습을 이상하게 여겼습니다. 결국 김순자는 걱정이 앞서 강세훈에게 정임의 근황을 물어보기로 했죠. 세훈은 정임의 건강 상태가 최근 조금 불안정해 보였다는 사실을 전했습니다. 그 말에 김순자는 상황이 심상치 않다는 느낌을 받으며 더 자주 정임을 살펴보겠다고 약속했어요. 정임의 집안에서는 여전히 시계 소리만 들렸고 그녀는 반복적으로 냉장고 문을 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서랍 속 깊은 곳에 있는 사진과 메모가 그녀의 마음을 계속 흔들고 있었죠. 같은 시각 수진은 고아원의 기록과 행정자료를 나란히 놓고 마지막 대조 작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남아있는 생년월일과 이동 경로를 기준으로 3명의 후보를 선별했습니다. 그중 한 명이 오래된 기록 속 장도윤이라는 이름과 거의 일치하고 있었어요. 수진은 이 정보가 결정적인 단서가 될 수 있다고 판단해 자료를 따로 분류했습니다. 세훈은 혹시라도 잘못된 정보일 가능성을 고려해 주변 시설 목록을 추가로 수집했어요. 두 사람은 정임에게 무리하게 사실을 묻지 않기 위해 조심스러운 태도를 유지했습니다. 그들의 조사 작업은 밤까지 이어졌고 작은 화면 불빛만이 사무실을 밝히고 있었죠. 이제 수진과 세훈은 과거의 흔적들을 연결할 마지막 단서를 찾기 직전까지 다가와 있었습니다. 수진은 지자체 기록 보관소에서 낡은 문서를 넘기며 오래된 명부를 하나씩 확인하고 있었습니다. 종이들은 색이 바랬고 일부는 가장자리가 찢어져 있었지만 그녀는 끝까지 집중했어요. 그러다 한 페이지에서 익숙한 생년월일을 발견했고 눈이 즉시 멈췄습니다. 그 옆에는 교회 운영 보호시설로 이관이라는 짧은 문구가 적혀 있었죠. 수진은 즉시 휴대폰을 꺼내 시설의 이름을 검색했고 아직 운영 중이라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그녀는 시설로 전화를 걸어 담당 직원과 연결된 뒤 이동 기록에 대해 조심스럽게 확인했어요. 직원은 오래된 자료를 찾는데 시간이 필요하다며 잠시 기다려달라고 말했습니다. 몇 분 뒤 직원은 해당 기록이 맞다며 이후 대상자가 요양원으로 이동했다고 알려줬습니다. 수진은 이 정보를 놓치지 않기 위해 즉시 메모를 정리했습니다. 그녀는 강세훈에게 전화를 걸어 상황을 공유했고 빠르게 다음 조치를 논의했어요. 세훈은 정임에게 사실을 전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판단해 조심스럽게 집을 방문했습니다. 정임은 평소보다 창백해 보였고 세훈의 손에 들린 봉투를 바라보며 잠시 말을 잃었습니다. 세훈은 조심스럽게 봉투를 내밀며 확인이 필요하다고 설명했어요. 정임은 떨리는 손으로 자료를 꺼내 하나씩 읽었고 눈빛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잠시 후 그녀는 깊게 숨을 들이마시며 요양원 방문을 허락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세훈은 빠른 일정 조율을 위해 수진과 연락했고 세 사람의 방문 날짜가 정해졌습니다. 그날 저녁 정임은 옷장을 열어 오래 입지 않은 외출용 코트를 꺼냈습니다. 코트의 주머니에서는 오래된 영수증과 작은 단추 하나가 떨어졌어요. 정임은 잠시 멈춰 단추를 바라보다가 조용히 주머니에 다시 넣었습니다. 편의점 주인 박명수는 정임이 양손 가득 옷을 들고 움직이는 모습을 보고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명수는 평소 멀리 나가지 않던 정임이 외출 준비를 하고 있는 걸 보고 걱정스러운 마음을 느꼈어요. 그는 무슨 일인지 물어볼까 잠시 망설였지만 정임의 굳은 표정을 보고 말을 아꼈습니다. 정임은 준비한 코트를 조심스럽게 접어 의자 위에 올려두고 다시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녀는 서랍 속 사진을 한 번 더 바라보고는 천천히 등을 돌려 방문 준비를 마저 이어갔어요. 정임과 수진 그리고 강세훈은 이른 아침 요양원으로 향하는 차에 올랐습니다. 창밖 풍경이 빠르게 스쳐 지나갔지만 정임의 시선은 한 곳에 머물지 못했어요. 요양원 입구에 도착하자 직원이 다가와 방문 목적을 확인했고 세 사람은 안내를 따라 이동했습니다.
긴 복도를 지나자 조용한 생활실이 보였고 작은 창문으로 부드러운 햇빛이 들어오고 있었죠. 직원은 기록을 확인한 뒤 장도윤의 현재 상태를 설명하며 기억장애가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정임은 설명을 들으면서도 손가락이 자꾸 서로를 꽉 쥐고 있었어요. 세 사람은 조용히 생활실 안으로 들어섰고 안쪽 의자에 앉은 도윤이 시선을 창밖에 두고 있었습니다. 그의 손에는 낡은 종이 조각이 쥐어져 있었고 종이 끝은 닳아해져 있었죠. 정임은 조심스럽게 한 걸음씩 다가갔습니다. 바닥에 울리는 발소리가 자신에게 지나치게 크게 들렸어요. 도윤은 천천히 고개를 돌려 정임을 바라봤지만 눈빛은 낯선 사람을 보는 듯 했습니다. 그의 표정은 무표정에 가까웠고 기억을 더듬는 흔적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잠시 침묵이 이어졌고 수진은 혹시 모를 충격을 대비해 뒤에서 정임을 살폈어요. 이때 도윤은 쥐고 있던 종이 조각을 천천히 펴더니 정임에게 내밀었습니다. 종이에는 희미한 글씨로 오래된 반찬 이름이 적혀 있었고 그대로 시간이 멈춘 흔적이 남아 있었죠. 정임은 종이를 양손으로 받으며 오래전 자신의 글씨임을 단번에 알아보고 숨을 삼켰습니다. 요양원 직원은 도윤이 최근 반복적으로 이 종이를 만지작거렸다며 말을 이었습니다. 직원은 반찬 이름을 중얼거리는 모습을 종종 봤다고 설명했어요. 정임은 떨리는 목소리를 참으며 잠시 종이를 바라본 뒤 도윤을 다시 보았습니다. 도윤은 여전히 기억하지 못한 표정이었지만 손끝은 종이를 내준 자리에서 천천히 움직이고 있었어요. 세훈은 두 사람의 관계가 감각적인 기억으로 이어져 있을 가능성을 생각하며 조용히 주변을 정리했습니다. 수진은 예상보다 더 가까운 연결이 남아있다는 사실에 조용히 숨을 고르고 있었죠. 정임은 천천히 의자에 앉아 도윤과 마주했지만 말보다 침묵이 더 많은 것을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서로 다른 기억 속에 서 있었지만 두 사람 사이에는 종잇조각 하나가 조용히 연결고리가 되어 남아 있었어요. 정임은 도윤에게서 받은 종잇조각을 천천히 접어 손바닥 위에 올려두고 있었습니다. 종이를 만질 때마다 오래된 기억의 파편이 손끝으로 스며드는 듯 했어요. 세훈은 요양원 직원에게 도윤의 최근 상태를 물어보며 정임이 감정적으로 흔들리지 않도록 주변을 정리했습니다.
직원은 도윤이 식사 때마다 특정 반찬 이름을 중얼거리는 모습이 종종 보였다고 설명했어요. 수진은 도윤의 반응이 기억의 일부가 남아있다는 증거라 판단하며 조심스러운 시선으로 두 사람을 지켜봤습니다. 정임은 잠시 침묵한 뒤 요양원 측과 앞으로 도윤의 돌봄에 참여할 방법을 상의하기 시작했어요. 직원들은 정임의 의지가 뚜렷하다는 점을 확인하고 필요한 절차와 준비사항을 자세히 안내했습니다. 정임은 고개를 천천히 끄덕이며 다음 방문을 위한 계획을 마음속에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그 시각 동네에서는 정임의 장기 외출에 대한 소문이 조금씩 퍼지고 있었습니다. 편의점 주인 박명수는 정임이 갑자기 집을 비우는 게 걱정돼 동네 사람들에게 소식을 전했어요. 김순자는 정임의 집 앞을 지나며 혹시 쓰러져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문 앞을 지켜보았습니다. 결국 김순자는 강세훈에게 전화를 걸어 정임이 어딨는지 확인하겠다고 말했어요. 세훈은 요양원 방문 중이라는 사실을 설명하며 정임이 안전하다는 점을 차분히 전했습니다. 김순자는 안도의 숨을 내쉬었지만 앞으로 더 자주 살펴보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요양원에서는 정임이 필요한 서류를 작성하며 도윤의 일상에 조금씩 참여할 준비를 마치고 있었어요. 정임은 생활실을 떠나기 전 도윤을 다시 한번 바라보며 조용히 방문 약속을 하고 발걸음을 돌렸습니다. 정임은 다음 방문에 맞춰 직접 만든 반찬을 작은 도시락 가방에 정성스레 담고 있었습니다. 요양원으로 향하는 길은 이전보다 조금 익숙해졌고 그녀의 걸음은 조심스럽지만 확신이 있었어요. 생활실 문을 열자 도윤은 이미 자리에 앉아 있었고 창밖 대신 문 쪽을 바라보는 모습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정임은 조용히 테이블을 정리한 뒤 자신이 만든 반찬을 하나씩 꺼내 놓았어요. 반찬의 냄새가 퍼지자 도윤은 천천히 고개를 돌려 도시락을 바라봤고 표정이 아주 미세하게 움직였습니다. 직원은 도윤이 특정 냄새에 반응하는 듯하다며 두 사람의 자리에서 조금 떨어져 상황을 지켜봤습니다. 정임은 숟가락을 손에 쥐고 도윤 앞에 놓인 그릇을 살며시 밀어주었어요. 도윤은 천천히 숟가락을 들었지만 기억을 떠올리기엔 아직 부족한 듯 작은 움직임만 이어졌습니다.
요양원 직원들은 정임의 꾸준한 방문이 도윤의 정서에 긍정적인 변화를 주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세훈은 정임의 방문이 원활히 유지되도록 행정 절차를 다시 한번 점검하며 필요한 부분을 보완했어요. 수진은 두 사람의 변화를 관찰하며 기록을 정리했고 다음 단계에 어떤 지원이 필요한지 검토하고 있었습니다. 정임은 도윤이 식사 중 천천히 숟가락을 움직이는 모습을 보며 마음속으로 작은 희망을 느꼈어요. 그녀는 요양원 근처로 거처를 옮기기 위한 준비에 들어가며 일상의 변화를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이 소식은 동네 주민들에게도 전달되어 박명수를 비롯한 이웃들이 자연스럽게 도움을 주기 위한 움직임을 보였죠. 명수는 몇몇 주민들과 함께 정임의 이사를 돕기 위해 자발적으로 작은 지원 모임을 꾸렸습니다. 며칠이 지나자 도윤은 정임이 오는 날마다 같은 시간대에 복도 근처에 앉아 기다리는 모습을 보이기 시작했어요. 몇 달이 흐른 뒤 정임은 요양원 근처의 작은 아파트로 이사를 마쳤습니다. 해가 떠오를 때면 그녀는 늘 같은 시간에 도시락 가방을 들고 집을 나섰어요. 요양원 복도는 이미 익숙해져 있었고 직원들은 그녀를 보며 반갑게 인사를 건넸습니다. 생활실 문을 열자 도윤이 앉아 있었고 오늘도 그녀가 오는 시간을 기다린 듯한 모습이 보였죠. 정임은 조용히 가방을 내려놓고 직접 만든 반찬을 하나씩 정리해 테이블 위에 올려두었습니다. 도윤은 익숙한 냄새가 퍼지자 천천히 시선을 돌렸고 식탁에 놓인 그릇을 조용히 바라봤어요. 직원은 도윤이 최근 안정적으로 생활하고 있다는 보고를 전하며 작은 변화를 함께 기뻐했습니다. 정임은 도윤 앞에 앉아 숟가락을 건네며 오늘의 식사를 준비했어요. 지역 복지센터의 수진은 두 사람의 이야기를 기록해 콘텐츠로 정리하기 위한 절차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정임의 동의를 얻고 필요한 인터뷰 일정을 맞추기 위해 서류를 정리했어요. 강세훈은 정임의 건강을 위해 간호 인력과 연계하며 그녀가 무리하지 않도록 도왔습니다. 동네 주민들은 이사를 마친 이후에도 정임에게 안부 전화를 걸며 끈을 놓지 않았어요. 그들의 작은 관심은 정임에게 이전과 다른 안정감을 주고 있었습니다. 정임은 식사 후 도윤과 함께 요양원 정원을 천천히 걸으며 산책을 이어갔어요. 도윤은 기억을 완전히 찾지 못했지만 정임의 존재를 편안한 대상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두 사람의 걸음은 느렸지만 일정했고 예전과는 다른 방식으로 서로의 하루를 천천히 채워가고 있었어요.